앵아지 코코의 혼자 놀기. 뒤집고 놀아요. 유격, 유격. 어우, 힘들어. 엄마, 나 그네 타기 보여줄게요. 영차. 그네 타는 코코. 흔들, 흔들. 어우, 무섭고 재미없어. 내가 제일 잘하는 뜯기놀이. 근데 왜 이렇게 안 뜯어지냐? 아우, 진짜. 엄마, 나 매달리기 해볼게요. 철봉 앞구르기. 슝! 엄마, 나 잘하죠? 이제 림보. 옳지. 뒤집기. 아이, 부끄러워. 엄마, 나 이제 군대 가도 되겠죠? 우리 코코의 오늘도 재미있는 혼자놀이 끝!